네, 전일 미 증시는 하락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장 초반에 십이월 소매 판매 호조와 이제 월러 이사의 완화적 발언에 어, 금리 압박이 완화되는 모습 보였고, 이제 TSMC의 호실적까지 받쳐주면서 어, 상승 출발하는 모습 보였으나, 이후에 이제 애플의 중국 점유율 하락을 재료로 이제 낙폭을 확대해가는 상황에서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 지명자의 강경한 대중 규제 스탠스가 확인되는 모습 보였고, 이에 이제 엔비디아와 에이아이 대중 규제 관련 업종들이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이러한 기술주 중심의 매도세에 증시는 하락 전환하는 모습 보였고, 또한 이제 어닝 쇼크 이후에 급락한 유나이티드 헬스 등의 어닝 시즌을 좀 소화함에 따른 매물 출회도 이제 좀, 어, 출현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러한 바텀업단의 재료와 대중 정책 우려가 좀 공존하는 상황에서, 어, 이제 오-, 금일 옵션 만기일 여파 또한 변-, 이러한 변동성을 확대하는 모습으로 기여하는 부분이 있었고, 또한 이제 금리 역시 좀 상승폭을 축소하는 모습 보였으나 여전히 이제 일월 초 증시를 압박했던 수준에 좀 남아있던 것도 좀 증시의 좀 제약적인 요인으로 작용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십이월 소매 판매는 이제 헤드라인과 이제 근원 모두 컨센을 이제 하회하는 모습 보였는데, 다만 이제 컨트롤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센을 상회하는 모습 보이면서 이러한 좀, 어, 어, 금리 하락에 좀, 어, 어, 금리 하락이 좀, 어, 어느 정도 제한, 제한이 되는 그런 모습 보였고, 이에 이제 애틀랜타 연은 지디피 나우 같은 경우에도 이번 발표를 반영해서 성장률을 좀 상향 조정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 지명자의 청문회에서 이제 이러한 트럼프 행정부의 주요 스탠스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정부 지출의 문제로 좀 감세 정책 중심의 경제 부양이 필요하다라는 점이었고, 그 다음에 또 무역과 기술 분야의 강경한 대중규제 스탠스, 그리고 이제 트럼프 정책들 중에서 어, 물가를 자극할 만한 요인들이 없다는 그런 트럼프 정부의 그런 입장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어, 있었습니다. 어, 종목 중에서 좀 특징적인 부분은 모건스탠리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실적 호조 발표하면서 이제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특히나 이제 씨이오가, 씨이오가 이제 엠앤에이 파이프라인 가치가 어, 칠 년 내 최고 수준임을 언급하면서 이러한 아이피오와 엠앤에이 시장 회복이 좀 주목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앞서 이제 물가 자극 요인이 없다라고 그랬는데 일단 십이월 물가 자체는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닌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가가 올라갔던 이유 자체가 원래 십이월에는 이 에너지 가격, 특히 가솔린 가격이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어, 얘네가 이제 엠오엠으로 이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올라가면서 전체 전월 대비 상승폭 물, 물, 분량 중에서 지금 사십 퍼센트가 에너지 가격 상승이 잡아먹고 있었거든요. 거기에 어, 뉴스플로우에도 많이 나오지만 계란 가격 상승한 부분 때문에 음식료 가격 상승한 게 전월 대비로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지금 비내구재가 올라간 이유가 요 부분에서 음식료 쪽에서 잡혀버려가지고 사실은 물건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뭔가가 문제가 생겼다라기보다는 요번이 일회성 요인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고요. 어, 전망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원래 반등 나오는 타이밍입니다. 근데 반등이 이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안 했었는데 조금 수치가 높게 나온 건데 그거는 에너지 가격 때문에 그랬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이 뉴욕 연준에서 발표하는 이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의 확산 지수로 봤을 때 어, 정확하게 얘기했을 때는 물가가 반등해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간다라는 느낌보다는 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 있다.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느낌이고요. 사실 우려하는 거를 반영하는 거는 트럼프 정책 때문에 관세가 인상이 돼서 물가가 오르니까는 그거를 지금 시장에서 반영을 다 하고 있는데 사실 그거는 예상치일 뿐이지 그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 반영될지는 사실은 이론적으로 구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물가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까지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구재 쪽, 아, 비내구재 쪽 음식료 때문에 튀어 올라갔던 부분이 문제인데 저희 쪽에서 물가를 우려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연간 전망이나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는 서비스 물가가 높은 수준이지만 계속 내려갈 것이다 하나, 그다음에 렌트비가 내려가는 추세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가 두 번째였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보셨을 때 어, 아직까지 저희가 물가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린 논리 자체는 전혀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물가 우려는 오히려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것보다는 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권 부분은 어, 금통위 Review Edge 자료로 대신 발표하겠습니다. 어제 있었던 금통위에서 기준금리가 삼 점 영 퍼센트로 동결이 됐습니다. 네, 한국은행은 동결의 이유를 네 가지를 제시를 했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원달러 환율이 국제, 아, 국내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서 펀더멘탈 대비 더 높게 상승한 점, 그리고 정치 불확실성이 대외 신인도에 영향을 주고 있는 점, 또한 연준의 통화정책과 신정부의 정책 관련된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은 점, 그리고 지난 시월과 십일월의 인하에 대한 효과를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유로 동결을 결정했습니다. 어, 다만 신성환 위원이 이십오 비피 인하 소수 의견을 개-, 개진하면서 어, 만장일치는 아니었습니다. 어, 삼 개월 포이드, forward guidance에서는 여섯 명의 금통위원 모두 인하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어, 비록 동결이 됐지만 이청용 총재가 어, dovish한 발언들을 지속을 했는데요. 이제 모든 금통위원들이 경기 상황만 보면 지금 금리를 내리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당연하다라고 봤다라고 언급을 했었고, 인하 사이클은 지속될 것이며 뭐 중립금리까지 빠르게 인하하고 고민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는 의견에 일부 동의했다 등등의 이제 비교적 dovish한 발언을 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제 시장이 굉장히 dovish한 평가를 내렸었고, 어, forward guidance까지 더해서 이월과 사월의 인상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날 이 총재는 정책금리와 중립금리 간의 관계에 대한 언급을 했는데, 이제 정책금리가 이제 대외 환경과 금융 안정을 고려하지 않은 중립금리의 상단을 소폭 상회하고 있고, 대외 환경과 금융 안정을 고려한 중립금리는 상단 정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어, 현재 이제 금리가 중립금리에 가까워진 만큼 사실 인하를 하면은 완화, 완화에 진입을 하기 때문에, 어, 신중해야 하는 시점이다라고, 어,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월 달 금리 인하를 위해서는, 어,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정치적으로 올랐던 환율이 떨어져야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성장 전망치가 대폭 하향 조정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디플레이션 우려가 확대가 되어야지만, 어, 이월 인하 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대내외 불확실성이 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유가.
네, 원자재 주간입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이죠. 어, 어, 미국 정부에서 어, 대러 제재, 광범위한 대러 제재를 발표하면서 어, 유가가 한 그때 이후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어제 이제 조금 반락을 해서, 어, 다시 칠십 불대로 유가가 하락을 했는데, 예, 실제로, 어, 팔십 불을 도달을 한, 했고, 어, 이 팔십 불대는 작년 칠월 이후에 최고 수준입니다. 그리고, 어, 연말에 사실 유가 약세 하락론이 굉장히 지배를 했는데, 어, 실제로 작년, 음, 십이월에 저점 대비로는 유가가 한 이십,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해서 사실 금리 상승에도 어느 정도 유가 상승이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바이든 행정부의 러시아, 어, 제재 내용은 일단 석유 기업 그리고 선박에 대한 제재, 제재입니다. 근데 이게, 어, 직접적으로, 어, 유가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역시 이 백팔십칠 척에 달하는 선박에 대한, 어, 제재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에, 요 차트를 보시면 그동안에 러시아에선, 어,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이제 서방 측에서 제재를 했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어, 중국이나 인도 쪽을 중심으로 해서, 어, 수출이 급격하게, 이 중국 인도에 대한 수출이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이 나라들에서 그림자 선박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실제로, 어, 명시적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어, 제재를 회피하기 위한 선박이죠. 이런 선박들을 활용해서 그동안 운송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번 제재를 통해서 그거를 막았다라는 게 의미가 있고, 어, 사실 이게 타이밍이 굉장히 재밌었죠. 그러니까, 어, 바이든의 퇴임을 불과 열흘 앞두고 발표됐다라는 게 상당히 좀 흥미로웠는데, 어, 미국 정부에서는 이번 제재 타이밍에 대해서 좀 변명을 늘어놨습니다. 현재의 저유가 상황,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의 공급 과잉 전망, 어, 충분한 유유 용량, 어, 생산 용량을 들면서 석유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직접 고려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어, 이번에 뭐 이, 이런 타이밍의 이유는 사실 정치적인 이유가 굉장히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동안 이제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유가 급등에 따른 물가 압력, 그리고 이런 정치적 부담으로 인해서, 어, 한 최근 이 년 동안에는 계속해서 러시아의 원유 수출을 용인하고 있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영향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보면 실제 타격을 받는, 어, 공급 차질의 양이 한 팔십에서 백만 배럴 정도, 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원유 수출이 한 육백만 배럴 정도 되고 이 중에 한 삼백만 배럴 정도가 해상으로 운송이 되고, 어, 그리고 그림자 선박의 비중 이런 부분을 추산을 해볼 때 이 정도의 공급 차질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이 정도의 공급 차질이라고 하면 일시적으로 한 십 퍼센트 내외 정도의 유가 상승을 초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어, 제재 발표 이전에 유가가 칠십사 불이었고 그 다음에, 어, 최근에 이제, 어, 어, 유가가 팔십 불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이 유가 상승은 대부분 반영이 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유가의 고점은 일단은, 어, 이 팔십 불에서 팔십삼 불 요 사이에서, 어, 형성된 것이 아닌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어, 지금 유휴 생산 캐파가 충분하기 때문에 육 개월 이내에 오펙 플러스의 증산으로 이런 부분이 상쇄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에, 트럼프의 대외 정책이 상당히 복잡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저는 상반기 유가가 좀 상방 리스크를 가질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이란 베네수엘라에 대한 제재 가능성입니다. 근데 트럼프가 지금 어쨌든, 어, 바이든이 이렇게 퇴임 전에 이렇게 재를 뿌리면서 트럼프가, 어, 본인의 외교정, 대외 정책에 대해서 좀, 어, 스텝이 꼬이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 베네수엘라에 대한 제재가 만약에 여기다 가중이 될 경우에는, 어, 최악의 경우 유가가 이제 구십 불 수준까지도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다만 트럼프가 계속해서 이제 저유가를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부과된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이란에 대한 제재가 부과될지, 예, 이런 부분이, 예, 좀 가능성이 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금융?
미국 은행권 실적이 어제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조금 이제 어떤 implication이 있는지를 조금 살펴보면은 이 실적 개선 결론적으로는 이제 수급에는 국내 은행주에 좀 긍정적인 이펙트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미국과 이제 국내 은행의 펀더멘탈 괴리는 여전하다. 그래서 좀 주가가 globally 은행주들이 이렇게 동행하는 이제 방향성을 갖긴 하지만 괴리는 조금 유지되지 않을까 이렇게 결론적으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미국 은행권의 실적이 좋았던 배경이 이제 시장이 사실 증시가 사 분기 때 좋았었던 영향이 크고 또 올해 이자익 가이던스들을 이제 은행들이 다 상향을 했거든요. 미국 경기가 예상보다 견고하니까 금리를 덜 내려도 되고 뭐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이자익 전망이 상향되고 또 이제 트럼프가 되게 되면 규제 완화 기대감이 있는데 이 부분들이 사실 국내 은행에 다 그대로 적용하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서 특히 이제 뭐 국내 같은 경우는 이자이익이 오히려 조금 더 많이 둔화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앞서도 얘기했지만 금리 인하가 우리는 불가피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규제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사실 좀 전국이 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가계대출 규제 같은 거를 완화하기는 좀 부담스럽다라고 판단을 해서 좀 제한적인 영향이지 않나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각 은행별로 좀 내용도 정리해 놓은.
현대백화점,
네, 현대백화점 프리뷰이고요. 어, <clears throat> 백화점 업종 중에서는 지금 영업이익 컨센서스 부합하는 유일한 종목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지누스가 이제 좀 효자 노릇을 하게 됐고요. 뭐 그동안에 아시겠지만은 다른 부분들이 괜찮아도 지누스가 좀 까먹었던 부분들이 지금 지난해 삼 분기부터는 이제 지누스가 실적에 기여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화점 기존점 신장률은 거의 플랫 수준이고, 그리고 뭐 카테고리별로는 비슷한 흐름 이어가고 있고, 올해는 뭐 어, 디큐브시티 이제 폐점을 하, 할 거다 보니까 좀 효율이 안 나는 것들은 다 정리를 하고 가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 적자는 이제 다른 업체들보다는 좀 낮은 수준 예상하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현대백화점은 공항점을 좀 싸게 들어갔다 보니까 공항점은 이미 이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신에 이제 어, 시내면세점 같은 경우는 뭐 따이코들 예전 대비 좀 어, 예전 같지 않고, 그리고 더불어서 또 일평균 매출 빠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내용들 때문에 적자가 이제 시내에서 좀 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동업계 대비해서 비용 부담이 작다 보니까 상대적으로는 실적이 좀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누스는 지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 어, 일 분, 사, 작년 삼 분기 때 이제 거의 백억대 했는데 사 분기에는 백오십육억 정도 저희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뭐 재고가 그동안 많이 쌓였었던 부분들을 지금 적정 레벨로 해소를 했고, 그렇다 보니까 아마존 및 뭐 월마트 등 고객사들이 직매입 발주가 좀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도 늘고, 그리고 또 그 스몰 박스라고 좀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조그맣게 이제 만든 그런 형태의 패키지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물류비도 같이 좀 개선이 되고 있어서 매출도 좋고 물류비도 개선되고 이런 모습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지금 올해 연간으로는 영업이익 한 오백억 넘게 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종 내에서는 상대적으로는 지금 소비 환경이 좀 부진한데, 어, 그나마 좀 양호한 실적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주가 레벨도 뭐 내년 그, 올해 기준으로 다섯 배다 보니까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TSMC.
네, 어제 TSMC 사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뭐 실적이랑 guidance는 다 좋게 나왔습니다. 이 지피엠 중장기 guidance 같은 경우에는 오십삼 퍼센트로 좀 뭐 시장에서 바라던 것보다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제시를 했는데, 아무래도 주요 원인 같은 경우에 해외 팹, 어, 대표적으로 이제 미국에 있는 애리조나 팹 같은 경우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관련해서 좀 희석이 되는 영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실적보다 좀 중요했던 건 요 CAPEX guidance였는데요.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칩을 패키징하는 요 코우스 S에 대한 주요 고객사들의 오더 컷에 대한 보도가 좀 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관련해서 이제 TSMC 같은 경우에 직접적으로 부인을 하였고, 어, 실제 CAPEX 원래 컨센서스가 올해 삼십오 billion이었는데 한 중간가 사십 billion 기준으로 해서 거의 십사 퍼센트 상회하는 수준으로 강력한 CAPEX guidance를 좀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수요나 뭐 CAPEX guidance를 통해서 좀 강한 수, 어, 에이아이 수요를 좀 입증을 하였고요. 주가도 사 퍼센트 상승하였고, 뭐 관련 장비주, 해외 장비주들도 좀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습니다. 해외 팹 비중 확대에 따라서 비용 상승에 대한 우려가 존재를 하긴 하지만, 어, 아무래도 선단공정 쪽에서 동사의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가격 전가가 가능할 걸로 보고 있고, 어, 여전히 이제 에이아이 쪽 관련된 CAPEX도 좋고, 어, 수요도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오고 있는 우려는 사실 노이즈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까지는 이제 수요보다는 이 공급 쪽에서 좀 병목 현상이 이루어질지 좀 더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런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는 강력할 걸로 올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리노공업?
리노공업 사 분기 실적이 좀 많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제 추정치 육백오십억인데 시장 기대치도 육백오십억에서 칠백억 사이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한 팔백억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의미는 칠월, 그러니까 칠월 달부터 시작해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그 달러화 기, 달러 기준으로 매출액이 계속 수출 매출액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굉장히 좀 좋아 보이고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그 퀄컴 칩, 아무래도 스냅드래곤 채용 비중이 좀 늘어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 분기 같은 경우는 비수기예요. 보통은 일 분기 비수기, 이, 삼 분기 성수기, 사 분기가 최대 비수기인데 어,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일 분기 원래 낮고 이, 삼 분기 높고 사 분기가 일 분기가 조금 낮거든요. 근데 가장 높은 분기로 나오고요. 이 분위기가 그 테스트 소켓이 올라간 게 일 분기에도 아마 이어질 겁니다. 아마도 그래서 일 분기 실적도 제가 써놓은 것보다는 좀 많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 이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일 분기까지는 좀 어닝이 기대치보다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단기적인 실적은 좀 우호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주-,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괜찮습니다. 좀 먼 얘기인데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 정도에 이제 공장 이전 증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뭐 이 회사가 이천억 들여가지고 뭐 캐파 투자 뭐를 늘려서 이전한다. 거기에 갖고 있는 의미만 중요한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전방 고객사들의 그 니즈를 대응하기 위한 알앤디 테스트 소켓들이 좀 개발이 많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부터는 좀 성장률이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엘에스.
<clears throat> 네, LS에코에너지 전력기기에 못지않게 비슷한 컨셉으로 전선 전력기자재 쪽도 상당히 지금 업황도 좋고 분위기가 좋죠. 결론적으로 티피는 기존 전력통신 케이블 사업과 그리고 핵심 신사업인 희토류, 그다음에 해저 케이블 사업 가-, 가치를 골고루 상향해서 사만 천 원에서 오만 삼천 원으로 이십구 퍼센트 상향하고 buy 의견을 유지합니다. 어, 자세한 그 에스오티피 valuation logic은 자료 참조하시고, 주가를 잠시 보시면 작년 오월 이십일, 오월 말 정도가 종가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으로 고가, 고점을 찍은 후에 사실은 원래 시, 아, 작년 십이월 초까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변동성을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조금 이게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십이월 초부터 다시 지금 힘을 내고 있고 재차 힘을 내고 있고, 그래서 거의 삼만 구천 원 거의 전고점 근처까지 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우선 사 분기 실적은 최근에 갑자기 컨센서스에서 좀 올라왔던데 조금 그거는 잘못된 것 같고요. 일단은 원래 사, 그 매출은 뭐 좋, 기-, 물리적으로 와이와이 좋습니다. 실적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실적 상당히 좋아요. 우선 실적이 좋은 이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북부의 엘에스비나는 그 저-, 전력 케이블이 메인인데 초고압 케이블 유럽방 수출 요게 상당히 수익성이 높거든요. 이건 계속 좋고, 그 다음에 지금 베트남 내수 경기가 풀리면서 아직은 수익성은 좀 낮습니다만 초고압 케이블 내수도 지금 물량이 회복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익성도 개선 추이가, 추-, 추이이고, 그리고 중저압 배전 케이블도 이거는 이제 주로 내수 쪽인데 이 내수가 풀리면서 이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남부 엘에스씨브이도 여러 가지 하는 것 중에 가장 메인이 요 유티피 케이블 미국 수출인데 이거는 작년 초부터 그냥 미국 부동산 경기 회복에다가 또 미중 갈등에 따른 어떤 중국산 배제 정책으로 계속 좋은데 사 분기도 좋아요. 이래서 실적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컨센이 쓸데없이 그냥 약간 불합리하게 좀 높은 상황이고 최근에 좀 더 올라져 가지고, 어, 일단 그 사 분기는 비용을 좀 집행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원래 일반적으로는 한 그 백억이 조금 안 되는 상황인데 원래는 희토류가 그래도 한 백 톤 초반, 회사 목표는 이백 톤이었지만 한 백 톤 초반 정도 들어와서 거기서 한 백십억 정도 매출과 한 칠, 팔억 정도 영업이익을 기여한다 해서 백억 살짝 넘는 걸로 추정해 두었는데 일단 희토류는 그 흥티인의 생산시설 구축이 delay가 되면서 이게 조금 지금 잠정적으로 일정이 좀 delay가 돼가지고 사 분기에 안 들어와요. 제 기준으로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 전반적인 다 감안을 했는데 그 차이로 인해서 제 기준으로는 뭐 매출은 부합인데 영업이익이 조금 미달인데 컨센서스는 크레딧 자체가 이유 없이 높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는 이제 영업이익이 많이 미달되는. 그리고 동사는 많이들 물어보는데 이 환율 영향에 따른 영업이익은 없다고 합니다.
자, 요건 뭐 이천이십삼 년 주춤했지만 올해 거의 십 퍼센트 후반대로 반등하고 한동안 수년간 그냥 두 자릿수 성장세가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내용이 다 좋은데다가 최근에 이제 미국 엘에이 산불에 따른 요 복구 수요도 좀 있을 것 같고요. 그 작년에 미국 유엘 인정받은 요 중저압 지중 배전 케이블 요거 올해부터 매출이 좀 나올 것 같고, 중장기적으로는 베트남 내수 쪽에서 이 아이디씨 쪽이 이제 성장하면 남부 엘에스씨비가 유티피 케이블이라든지 뭐 부스닥트라든지 또 초전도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쪽도 수혜를 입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희토류는 조금 연기가 됐지만 방향성이 바뀐 건 아니에요. 오히려 흥틴 쪽에서 조금 연기가 되면서 회사는 이제 베트남 내에서도 흥틴 외에 다른 광산업체하고도 흥틴도 하고요. 흥틴은 좀 연기가 됐을 뿐이지 관계를 유지하고 다른 광산업체하고도 지금 조율 중이라 하고, 아예 또 베트남 이외에 다른 국가로부터도 또 그 구매를 조율하는 등 공급선을 좀 다변화하는 전략을 하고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초도 물량이 스타트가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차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희토류도 상당히 좀 성장하는 어떤 그림은 맞고요. 마지막으로 해저 케이블은 베트남, 싱가포르는 당사국은 이미 승인이 났는데 지나가는 경유지 말레이시아가 지금 승인 중에 있고요. 영국, 아이슬란드는 당사국 둘 다 지금 승인 중에 있는데 승인 어느가, 어느 게 먼저 승인이 될지 모르겠지만 승인이 되면 곧바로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서 공장을 건설하는 그런 어떤 사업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 기존 통신 케이블 사업도 아주 좋은데다가 희토류 해저 케이블 사업 잠재력은 여전히 유효하다입니다. 네.
<clears throat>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